그런데 우리가 이 집구석이 좀 이상하게 돼가지고 집안 싸움을 좀 했어요. 여러분 확답지 났죠? 우리끼리 단결돼가지고 해야 되는데 지금도 삐까덕거려. 누구는 지금 여, 여, 이 옆에 출신입니다마는 실컷 우리 당에 잘 있다가 하와이 가가지고 우리 안 돕고 앉아있고, 누군지 알죠? 누구는 또 졌다고 집구석에 들어앉아있고, 이래가 되겠습니까? 그런데 다 나는 힘 합칠 걸로 생각해요. 예? 나라를 지키는 일인데 조금 마음에 안 든다 해도 되겠습니까? 그렇죠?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름 불러봅시다. 홍준표, 한동훈 우리 같이 돕자고 한번 이름 불러봅시다. 됐습니까? 내가 홍준표 가면 홍준표, 홍준표, 한동훈 가면 한동훈, 한동훈. 됐죠? 시작! 홍준표, 홍준표, 한동훈, 한동훈. 우리 힘 합칩시다.